별 해는 밤, 윤동국 계절이 지나가는 하늘에는 가을로 가득 차 있습니다. 나는 아무 걱정도 없이 가을 속의 별들을 다 헤일 듯 합니다. 가슴 속에 하나, 둘. 새겨지는 별을 이제다 못해는 것은 시, 아침에 오는 까닭이요 내일 밤이 남은 까닭이요 아직 나의 청춘이 다하지 않은 까닭입니다별 하나의 추억과 별 하나의 사랑과 별 하나의 쓸쓸함과 별 하나의 동경과 별 하나의 시와 별 하나의 어머니 어머님 어머님 나는 별 하나의 아름다운 말 한마디씩 불러봅니다. 소학교 때 책상을 같이 했던 아이들의 이름과 폐, 경, 옥 이런 이국 소녀들의 이름과 비둘기 강아지, 토끼, 노새, 노루, 프랑스 장 나이나 마라를 이렇게 이런 시인의 이름을 불러 봅니다. 이네들은 너무나 멀리 있습니다. 별이 아스라이 멀듯이 어머님 그리고 당신은 멀리 북간도에 계십니다. 나는 무엇인지 그리고 이 많은 별빛이 나린 언덕 위에 내 이름자를 써보고 흙으로 덮어버렸습니다. 나는 밤을 새우는 벌레는 부끄러운 이름을 슬파하는 까닭입니다. 그러나 겨울이 지나고 나이 별에도 봄이 오면 무덤 위에 파란 잔디가 돋아나듯이 내 이름자 묻힌 언덕구에도 자랑처럼 풀이 무성할 거에도